뽀얗고 탱글탱글한 탄력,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일품인 오늘의 주인공, 바로 영양만점 두부인데요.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두부가 먹기도 좋고 보기까지 좋다면? 믿지 못할 두부의 파격적인 변신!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 사로잡은 두부 맛보러 이 맛에 간다 떠나볼까요? 에메랄드빛 푸른 바다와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부드러운 모래사장이 반겨주는 바다의 도시 강릉. 아름다운 솔밭길이 반겨주는 이곳에 오래전부터 자리 잡은 먹거리 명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은 바로 강릉에 와서 이거 안 먹고 가면 후회한다는 강릉의 명물 초당 두부마을입니다. 평일 주말할 것 없이 많은 관광객들과 주민들이 찾는다는 초당 두부마을. 와, 신발이 가득한 걸 보니 맛집 한번 제대로 찾아온 것 같죠? 식당 안을 가득 채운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메뉴는 역시나 두부 요리였는데요. 매일 새벽 직접 만들어 더욱 부드럽고 맛있는 순두부. 얼큰한 맛이 일품인 낙지 두부전골은 메뉴 중에서도 으뜸이라고 합니다.
순두부 전골이나 두부 전골을 좀 많이 드시죠. 거기서 조금 더 잘 드시려면 정식이 있고요. 정식은 코다리찜, 메밀전병, 가자미가 더 나옵니다.
두부뿐만 아니라 사장님의 손맛 듬뿍 담긴 맛깔나는 반찬까지 즐길 수 있는 정식은 손님들을 식당으로 이끄는 가장 큰 힘이라고 하는데요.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바로 손님들을 향한 사장님의 친절이었습니다.
맛있게들 드시는 거 보면 어떠세요?
아유, 제일 기분이 좋죠. 일하는 보람도 있고요. 사실 일하는 보람이 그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손님들이 만족해하는 그 모습 때문에 아마도 일을 하고 있는 그 비중이 제일 클 것 같아요.
좋은 재료와 사장님의 손맛이 소문을 타기 시작하면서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진 두부 맛집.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자주 찾아오는 단골 손님들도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단번에 다음 예약까지 완료. 아니, 얼마나 맛있으면 이렇게 먹자마자 예약을 하시는 거죠?
교회 노인들.
아, 그러면 80년 같은 거
새로 오신 게?
예, 너무 맛있어서 또 와야 돼요.
계산대를 담당하는 남편은 식사 시간이면 몰려드는 손님으로 정신이 없다고 합니다. 오늘도 역시 손님들 안내하고 주문받고, 와, 매우 바빠 보이네요.
아, 오늘 좀 바쁘네요. 예. <laughs>
보통 하루에 한 몇 명, 몇 분 정도 찾아오세요?
하루에 700, 800명 정도 왔다 갔다 해요. 주말에는 한 1,200, 300명.
하루에 1,300명이라고요? 와, 이렇게나 많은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정도면 얼마나 맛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맛있는 두부의 비결을 알고 싶은데 사장님 알려주세요. 네?
두부는 저희가 뭐 100% 국산콩 가지고 직접 만들어요.
두부 만드는 거 좀 볼 수 있어요?
두부는 아침 일찍부터 만드니까 아침 일찍 오시면 보실 수 있어요.
두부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제작진 1박 결정! 다음 날 해도 뜨지 않은 이른 시각 다시 한번 식당 주방을 찾았는데요. 그날 소비할 두부를 매일 아침 직접 만들기 때문에 아침부터 두부 전용 가마솥 앞이 분주해 보입니다.
부터 준비하시네요?
예. 아침에 빨리 만들어야 장사를 하니까.
가장 먼저 깨끗하게 세척해 불린 콩을 기계에 넣고 갈아주는데요. 기계를 통해 분리되어 나오는 콩물과 콩비지, 어느 것 하나 버릴 게 없습니다. 이렇게 분리된 비지는 물기를 잘 뺀 뒤 한쪽에 보관해 놓는데요. 요리를 만들기 위한 보관인가 했더니 바로 식당을 찾는 손님들을 위한 서비스였네요.
아, 비지를 만들면은 이제 손님들이 또 찾고, 그래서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만들어 놓으면은 비지는 손님들이 다 가지고 가니까 일단 버릴 건 없습니다.
식사를 마친 뒤 야무지게 비지를 챙겨가는 손님들.
김치 넣고 끓여 먹으면, 돼지고기 약간 넣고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비지와 함께 나온 콩물을 끓는 물에 넣고 보글보글 끓여주는데요. 두부를 만들 때 이 과정은 절대 빠져선 안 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상태는 콩이 생콩을 불려가지고 이래 한 게라서 비려요, 지금. 비리니까 이제 끓이면은 이제 안 비리고 고소한 콩물이 되는 거죠.
두부를 만들 때는 콩물이 바닥에 눌러붙지 않도록 쉼없이 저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틈틈이 거품까지 제거해야 하는 콩물 만들기 작업. 모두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유독 손이 많이 간다고 합니다. 드디어 냄새만으로도 고소하고 맛있는 콩물이 완성되고 갑자기 대형 탱크로 이동해 물을 받기 시작하는데요. 딱 보면 평범해 보이는 물인데 이거 무슨 물인가요?
간수인데 초당마을 같은 경우는 동해바다에서 이제 심청수를 끓여와 가지고 간수로 쓰기 때문에 두부가 맛있어요.
어떻게 보면 핵심 재료라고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콩도 뭐 그렇고 간수도 그렇고.
미네랄이 풍부한 동해의 바닷물은 콩의 풍미를 살려줄 뿐만 아니라 바닷물에 함유된 염분의 영향으로 간을 하지 않아도 간간하고 깔끔한 맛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콩물을 응고시키기 위해서는 간수를 넣고 뚜껑을 닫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이렇게 서너 차례 반복하다 보면 고소하고 맛있는 순두부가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과 정성을 들여 만드는 두부. 괜히 초당 순두부가 유명한 게 아닌 것 같죠? 보기만 해도 보들보들 맛있어 보이는 순두부. 완성된 순두부를 조심스럽게 건져 그릇으로 옮기는데요. 가마솥 위쪽에 자리 잡은 순두부는 가장 부드럽기 때문에 손님상에 내기 위해 따로 보관을 한다고 합니다. 캬, 보기만 해도 정말 맛있을 것 같죠? 갑자기 나무 틀을 준비하는 주방 팀장님. 이 나무론 무얼 하려고 하나 했더니 아, 나무 틀에 면포를 넣는 걸 보니까 모두부 만들려고 하시는 거죠?
이는 모두부 나무판인데 여기다가 순두부를 이어가지고 눌리면은 이제 두부가 돼요.
우리가 아는 그 네모 반듯한 두부.
예, 네모 두부.
나무 틀에 순두부를 넣고 뚜껑을 밀면서 물기를 쫙 빼주면 모두부가 완성된다고 하는데요. 무조건 힘을 가하는 것이 아니라 물기를 서서히 빼줘야 탱글탱글 더욱 맛있는 두부가 나온다고 합니다. 짜잔! 드디어 완성된 모두부. 뜨끈뜨끈 탱글탱글한 두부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갓 만든 모두부는 쉽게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찬물에 넣고 식혀주는 과정을 꼭 거쳐야 한다고 하는데요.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두부 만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가마솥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 전통 방식처럼 하니까.
사람들이 강릉 초당두부를 찾는 가장 큰 이유, 바로 이 정성 때문이 아닐까요? 아직 영업도 시작되지 않았는데 완성된 두부를 그릇에 옮겨 담는 사장님. 아니, 두부는 왜 옮겨 담는 건가요?
또 이 두부를 가지고 아이스크림도 만들어요.
아니, 두부로 아이스크림 만든다고요?
예, 두부로 아이스크림. 두부 아이스크림을 제가 개발했어요.
두부 아이스크림을 개발하셨다고요?
두부 아이스크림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밖으로 나온 제작진. 식당 바로 옆에 위치한 작은 규모의 매장을 찾았는데요. 믹서기에 아침 일찍부터 만든 두부를 넣고 정체불명의 액체를 부어줍니다.
지금 넣으시는 건 뭐예요?
아, 이거는 <laughs> 영업 비밀이라서 <laughs> 이거 좀 말씀드리기 좀 곤란해요. 예.
비밀 액체를 넣고 두부와 함께 갈아준 뒤 이 원액을 아이스크림 기계에 넣고 뽑아주면 맛있는 두부 아이스크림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저는 맛이 상상이 안 가요.
그러시죠. 많은 손님들이 뭐 두부를 어떻게 아이스크림을 만드느냐고 정말 두부 맛이 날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드시고 나면 정말 감탄하세요. 너무 맛있다고. 진짜 두부 맛이 난다는 거예요.
아이스크림을 개발해 판매하기 시작한 지 몇 달 만에 hot place로 등극한 두부 아이스크림. 강릉에 가면 꼭 들러야 하는 곳으로 인정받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평일 이른 시각에도 많은 손님들이 줄을 잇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당두부 아이스크림 하나랑 흑임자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관광객이 많이 찾는 주말이면 오랜 시간 줄을 서야 먹을 수 있다는 두부 아이스크림. 이 정도면 두부의 변신이 제대로 성공했다고 볼 수 있겠죠? 두부 요리와 아이스크림을 먹기 위해 찾아오는 손님들의 행복한 미소를 볼 때마다 본인이 더욱더 행복해진다는 사장님. 두부 아이스크림을 잇는 건강한 맛을 만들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를 거듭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강원도를 대표하고 강릉을 대표하는 전통의 맛 초당 두부. 수백 년 전부터 이어져 온 변함없는 맛과 방식으로 믿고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인정받아 왔는데요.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는 초당 두부. 앞으로 더 많이 사랑받기를 바라겠습니다.